안녕하세요. 산코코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아이폰을 잃어버렸어요. 목요일 6월 4일에 잃어버렸는데요. 아침에 잃어버린 것 같아요. 제가 왜 잃어버렸냐면 학교에 가려고 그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가는데 버스 정류장을 갔어요. 버스 정류장을 갔는데 몇 시인지 궁금해서 시계를 보려고 폰을 꺼내려 하는데 폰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전 그냥 깜빡하고 집에서 놓고 왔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고 그냥 학교에 갔는데, 그리고 학교 끝나고 조금 놀다가 집에 가서 폰을 찾아봤는데 폰이 집에 없는 거예요. 그때 오빠가 집에 있었어가지고 오빠 폰으로 그 젠리 그걸로 그 집이랑 가까운 곳에 있길래 그냥 갔거든요. 제가 뜨는 곳으로 갔는데 거기가 논이었어요. 그래서 논이라 가지고 옷 갈아입고 맨발로 그 논에 들어갔어요. 근데 없는 거예요. 진짜 없었어요. 7시에 학원이 있었거든요. 그 학원도 빠졌어요. 폰 찾으려고. 그 폰이 제가 배터리가 한 30% 정도 있었는데 지금 못 찾으면 평생 못 찾을 것 같아서 계속 찾았어요. 학원 빠지고. 근데 결국 못 찾았어요. 근데 다행히도 아빠가 보험을 해놨대요. 잃어버리거나 그러면 원래 폰의 가격에서 30% 정도만 더 내면 그 폰 새 거를 주는 보험이에요. 그래서 걱정하지 않아도 된대요. 저 일주일 동안 온라인 수업을 하는데 반톡을 못 보고 게임도 못 하고 친구들이랑 막 문자, 전화도 못 하고, 아 이건 언니 폰이에요. 제가 그리고 아침에 씻을 때 노래를 들으면서 하는데 노래도 못 틀고, 저 그리고 안경을 바꿨어요. <laughs> 안경을 약간 원래 안경에서 크기만 작아진? 아 그리고 이것도 언니가 만들었어요. 코코 할 때 C 늘어나요. 네. 여러분, 저는 폰을 잃어버렸습니다. 뭔가 이제부터는 절대 안 잃어버릴 것 같네요. 네, 이상 산코코였습니다.